자, 오늘은 간단한 한문 하겠습니다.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제가 한문 하시는 거 아시죠? 제가 이걸 좀 조정을 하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그 간단한 거를 오늘은 하겠습니다. 한문에서는 그 모양과 그 뜻으로 나타내는 게 많은데, 쉽게 말하면 이런 거 아시죠? 이게 이제 갓을 씌운다고 저희가 그러는데, 이게 갓머리라고 합니다. 이거는 한문은 아닙니다. 근데 갓머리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게 보통 어떤 용기를 말하면 뚜껑이나 아니면 집을 말하면 지붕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갓을 씌우면 그런 생각을 하고 지붕이나 뚜껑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편합니다. 근데 한문에 재미있는 게 설명만 드리면 아마 여러분들 안 잊어버릴 거예요. 이걸 집의 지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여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쉬운 거예요. 옛날에 그런 상황을 보고 한문을 만들었기 때문에 여자가 집안에 있으면 이게 안자잖아요. 응? 집안에 여자가 있으면 안심되는 거죠. 그래서 안자. 뭐 그래도 되고, 아니면 집안에 있는 여자는 편안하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안자예요. 편안할 안자죠. 이건 그렇게 만든 거예요, 실제가. 그러니까 이 갓머리를 씌우면 이렇게 집 안에 여자가 있으면 그 여자가 편안할 수도 있고, 뭐 온 가족이 편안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여자가 집안에 있으면 뭐 안심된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자, 갓머리가 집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에 여러분들 이게 무슨 글자인지 아시죠? 이게 이제 신하신자, 이거는 똑같은 건데 신하신자인데 여기에 그런 신하가 들어가 있으면, 집 안에 신하가 들어가 있으면 뭡니까? 관청이죠. 그래서 관이죠. 이거는 어떤 지붕 안에, 집 안에 관리가 들어가 있는 그런 거죠. 집 안에 신하가 들어가 있으면 그게 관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관이라고 하죠. 예전에 여러분들 알겠지만 이게 중국 글자니까 중국의 역사를 보면 가장 많은 황후의 성이 여씨입니다. 여황후도 있고, 한나라가 시작할 때 그 여후가 아주 악독한 여왕이 황후가 시작됐잖아요. 그 많은 장수들을 다 뭐 주발부터 시작해갖고 그 한신 장군까지 다 죽인 그런 여자가 바로 이 여황후란 말이에요. 유방의 부인. 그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 한동안은 여씨성을 가진 황후가 당연히 황후 자리에 올라간다고 있었고 실제로 제일 많았어요. 근데 그 여라는 거는 한문으로 이렇게 쓰죠. 그러니까 집 안에 여씨가 있으면 뭔가요? 궁입니다. 집 안에 여씨가 있는 곳이 궁이에요. 그러니까 궁 안에 당연히 여씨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당시에는 여씨가 황후였기 때문에 여씨가 있는 집은 궁이라는 그런 인식이 있었죠. 그래서 궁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무슨 말, 이게 무슨 글자인지 아시죠? 이게 돼지 시입니다. 돼지를 나타내는 동물, 돼지를 나타내는 시의 시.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도 알지만 못 사는 나라 가면 지금도 가보면 집안에 소돼지를 집안에 키우잖아요. 특히 그 부엌 같은데 돼지를 키우잖아요. 집 안에, 뚜껑 안에 집을 키우면 집 가짜잖아요. 지붕 아래서 돼지를 키우면 집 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글씨가 만들어진 거고, 그것도 따로따로 파자를 해서 이해하시면 아주 빠른 겁니다. 이런 예를 들어갔으니까 이런 그 집 안에 뭐 여자가 있으면 편안하고 관리가 있으면 관이고 여씨가 들어있으면 그게 궁이 되는 거고, 돼지가, 그러니까 동물이라고 표시해도 되죠. 동물이 집 안에 있는 건 바로 집이다. 뚜껑 지붕 안에 동물이 있으면 그게 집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안 잊어버리실 거고, 여러분들 집안의 어린아이들한테 그런 설명을 하면 아마 잘 이해하고 안 잊어버릴 겁니다. 마지막 글씨는 저희는 오늘 이런 글씨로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글씨인지 아시죠? 이게 독입니다. 독. 독. 이게 대머리 독입니다. 이 밑에 있는 이거는 사람의 인을 변형시켜서 무릎을 꿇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위는 안 붙습니다. 이렇게 안 붙습니다. 이렇게 하고 하나는 펴 있고 하나는 무릎을 꿇은 표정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있는 건 이건 사람인이고 이거는 사람인이지만 무릎을 꿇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질다 해서 어진 사람인입니다. 이거는 그냥 사람인, 무릎을 꿇고 있다 그래서 어진 사람인 이렇게 부릅니다. 어진 사람인이 있는 거예요. 위에 거는 글씨가 이거는 사실 나무 목자 위에 하나 획이 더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쌀 있잖아요. 쌀. 그래서 쌀을 나타내는 겁니다. 쌀화입니다. 이게 화자입니다. 화자. 쌀화. 그러니까 어떤 풀에 나달이 달려있는 그런 형태를 나타내는 겁니다. 근데 그 쌀 화자 밑에 사람이 무릎을 꿇고 있는 사람 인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 머리 위에 쌀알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대머리 독자예요. 제가 이거를 왜 하냐면 정말 잘못 쓰는 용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 글자를 했어요. 여러분들 독산동 할 때 여기다가 독산동이라고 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저기 저 구로 쪽에 가면 있잖아요. 독산동. 그러면 이런 것만 들어도 독산동. 아, 옛날에는 여기는 다 대머리 민둥산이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이름을 질 때 마땅한 이름이 없으니까 민둥산이었던 대머리산이었던 동네이기 때문에 이렇게 독산동이라고 쓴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한 글자만 알면 아, 옛날에 이 동네는 나무가 없었던 민둥산 동네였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제가 지금 마지막으로 말하려고 하는 건 여러분들한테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독수리라고 합니다. 이거 무서운 맹수 있잖아요. 날개 있는 거. 독수리입니다. 근데 수리도 있어요. 수리는 대가 이 머리가 막 깃털이 나 있습니다. 근데 독수리 하는 건 우리가 말하는 대머리 독수리예요. 대머리 독수리. 그러니까 대머리 독수리라고 하는 말은 틀린 거죠. 왜냐하면 독자에 벌써 대머리라는 뜻이 들어가 있으니까 독수리 하면 머리카락이 없는 이런 걸 말하는 거고, 그냥 수리하면 털이 나 있습니다. 그것처럼 독수리 할 때는 머리카락이 없는 그런 맹금류를 생각하시면 되고, 대머리 독수리란 말은 틀린 겁니다. 그래서 이걸 마지막으로 한 번을 끝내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 분탕자가 좀 많이 몇 명 있었지만 기분 좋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우, 83세세요? 어우. 그렇죠. 역전압, 뭐 이발 깎으러 간다, 뭐 이런 거랑 똑같은 거죠. 아, 예. 그러니까 하루에 이렇게 한두 자씩 하면 저희랑 여러분 오랫동안 같이 이런 얘기를 하고 이런 거를 듣다 보면 이제 금세 한문 실력이 많이 드시고 어린 손자나 어린 뭐 조카나 뭐 이런 친구들한테도 가르쳐 주시면 아주 고맙게 걔들 또 흥미 잃지 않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